트랜서핑 카드 암기하기. 행동하겠노라는 결정. 당신이 뭔가를 해야 한다면 망설임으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우편함을 확인하듯이 그냥 걸어가서 자기의 것을 손에 넣으라. 망설이지 말아야 하며 의도하는 것이 필요하다. 만약 지금 버스가 필요하거나 주차 공간이 필요하다면, 혹은 쇼핑, 집회, 채용시험, 인터뷰, 회의 등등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서 그것을 가지라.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어떻게? 어디서 얻지? 하는 등등의 걱정들을 던져버리라. 불안과 욕망과 기대를 모두 던져버리라. 오직 태연한 확신만을 남겨놓으라. 아무런 조건도 이유도 없이 그저 단순히 제 것을 가지는 의도의 상태를 느껴보라. 예컨대 나는 버스를 탈 수 있을까? 버스가 올까? 안 올까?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 이런 궁리를 하지 않는다. 나는 그냥 정류장으로 걸어간다. 그리고 지금 버스가 오고 있음을 알 뿐이다. 이런 상태가 어디를 가든 늘 당신을 따라다니도록 허락하라.